자, 그러면 저기 앞치마하고 예, 여기 두건은 저희가 음식을 하기 때문에 꼭 써야 되거든요.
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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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예, 예.
응, 응.
어, 요리를, 요리를 몇 가지를 하십니까?
곤드레 국, 예, 소불백, 두부조림, 구워가지고 조림, 개두릅.
국, 두부 조림.
오늘 일 못하면 알죠?
아유, 예, 알겠습니다.
오늘 일 못하면 일당 없음.
근데 제일, 무, 제일 무서운 분이 여기 옆에 와 계신 것 같네요.
<laughs>
저기 안정환 순경님은 여기 와서 개두릅 좀 무쳐주세요.
아, 이거 붙이는 게 아니고요? 이거 해서 이거를, 자, 어떻게 할까요?
이거를
아, 이 두부는 잘 다뤄야 돼요. 안 그러면 이게 다 금방 터져요, 이게.
그러니까 그렇죠. 아유, 잘 다뤄야 돼요. 알죠?
예, 예.
어떻게 잘 다루는지.
왜냐면 살살. 예, 예, 예.
그렇지? <laughs> 살살 깨지지 않게.
살살. 예. 예, 예. 굽기 정도는
그래야 굽기는 좀 약간 노릿노릿하게.
노릿노릿.
이게 이 두부가 덜 저기 되면은 깨져.
아, 뭔지 알겠습니다. 노릿노릿한 거에다가 양념장을 얹어서 이렇게 주시려나 보다.
그렇죠. 졸여갖고.
아, 졸여서. 이게 터졌네요.
네.
이게 터졌네요.
네.
터졌어요.
터져서도 괜찮아요.
이게 터지, 아, 이렇게 하면 안 되시는 거 아닙니까요?
아유, 옆구리 김밥 터지면 낫지 뭘 그래요. <laughs> 아니, 예, 해보세요.
제가 한번 해볼게요. 예, 제가 이제. 예, 예.
어디 터지나 안 터지나 봐야 되겠어.
아, 이거 터지면 안 되죠.
그러니까 터지나 안 터지나 봐야 되겠어.
이게 저 겉바속촉으로 예, 딱 해서 예.
예, 네, 네.
튀는 거 조심해야겠다.
네, 조심하세요.
쭉쭉 제가 제가 이제 손이 좀 이렇게 손이 빠른 편이에요.
응.
보면
아, 네.
보시고 깜짝 놀라실 겁니다, 솔직히.
글쎄요.
제가 설레발 치는 것 같지만요. <laughs> 제가 이미지가 약간 설레발이어서 그렇지.
<laughs> 음. 이래야 이게 요리, 요릴 때가 쪼릿쪼릿하면 있잖아요, 간장에.
예.
뒤지게 맛있어.
<laughs> 뒤지게 맛있어.
<laughs>
아, 사정없이 맛있어 버려.
아, 사정없이 맛있어.
아, 아, 뒤집었어.
와, 네. 이제 여기도 똑같이 뒤에도 요래야지.
그렇지.
노릿노릿해져야지.
이렇게 뒤집어. 노리. 아,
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.
쉬운데요, 뭐.
아, 뭐 쉬워?
에이, 전 쉬운데?
에이, 뭐 이거. 아유.
<laughs> 이게, 이게 물하고 기름하고 붙으니까 어떨 땐 튀네요.
그럼요.
이런 거 조심하고. 기타 수피 들어갑니다. 예.
일 너무 열심히 해, 너무.
그죠? 예. 제가 또 이제 사실 뭐 이런 말씀 드리면 그렇습니다만 그냥 저 비밀인데 말씀드릴게요.
네.
조리사 자격증이 있어요, 제가. 조리사 자격증이 있어요, 제가.
아, 한식.
양식이지만.
아, 양식은 한식하고 전혀 다르잖아요.
예, 예, 예. 예. 전혀 다르잖아요. <laughs>
그래도 뭐 양, 양식 조리사 치고는 한식을 너무 잘하시는데 뭐.
네, 저도 농담이 아니라 진짜 너무 먹고 싶다.
음.